어, 자, 네, 여러분, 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어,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오늘 소개할 주, 주, 오늘 소개할 주제는요, 어, 주말 드라마인데요. <laughs> 주말 드라마인데, 어, 이게, 어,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이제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음, 그래도, 음, 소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자, 어, 요번에 소개할, 어, 주말 드라마는요, 바, 바로 오 삼광빌라인데, 오 삼광빌라인데요. 음, 일단은 오 삼광빌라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소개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드라마는요, 한번 다녀왔습니다. 후, 후속작으로, 어, 후속작으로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부터, 어, 케이비에스 투 주말 드라마를 책임질 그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음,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부터 토, 토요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 오십오 분에 방영이 됩니다. 음, 시, 정확하게 시작 시간은 저녁 여덟 시인데요. 저녁 여덟 시에 시작하는 주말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자, 그, 그 다음에 이제, 음, 그 다음에, 어, 줄거리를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다양한 사연들을 안고 어, 삼광빌라에 모여든 사람들, 다시 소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다양한 사, 사연들을 안고 삼광빌라에 모여든 사람들, 타인이었던 이들이 서로에게 정들고 마음을 열고 사랑까지의 과정을 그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음, 출연진은요. 출연진은 전, 전인화 씨, 정보석 씨, 에, 황신혜 씨, 황신혜 씨, 그리고 이장우 씨, 진기주 씨, 에, 진경 씨, 김선영 씨, 인교진 씨, 이렇게 등등이 나옵니다. 자, 어, 어, 자, 어. <clears throat> 자, 어, 이제 그, 음, 아, 기, 아, 제작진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기본 정보로 돌아, 돌아가서 기본 정보로 돌아가서 어, <clears throat> 제작 정보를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첫 번째로 제작사가 두 개, 제작, 제작한 회사가 두, 두 회사가 있는데요. 두 개. 예. 두 회사가 있는데, 아, 하나의, 하나의 회사는 프로덕션 H고요. 몬스터 한, 또 하나의 어, 회사는 또 하나, 하나의 회사는 몬스터 유니 온, 온이 되겠습니다. 프로덕션 H, 모, 몬스터 유니온입니다. 자, 그리고 제작진, 제작진의 연출을 어, 맡으신 홍석구 연출가님이 맡으셨고, 그리고 그, 극본은, 극본은 누가 쓰셨냐면 윤경아 극본가님이 쓰셨습니다. 자, 어, 이로써 소개, 소개를 어, 끝이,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어, 다시 한번, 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음, 일단은 드라, 주말 드라마 제목은요, 오 삼광빌라인데요. 이 드라마는 한 번 다녔습니다. 후, 후속작으로 어, 방영이 됩니다. 어. <laughs> 자, 이, 그, 어, 음, 이, 이 드라마의 첫 방송일은요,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부터 토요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오 분을 책임질 그, 그런 주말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소개는 저, 죄송합니다. 그리고 편성은 편성부터 쭉 얘기해드려야 되겠다. 편성은 케이비에스 투에서 바, 방영이 되고요. 어, 방송 시작일은요. 첫 방송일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부터 첫, 첫 방송이, 첫 방송 예정입니다. 자, 이 전작은 아, 아까도 말했듯이 한번 다녔습니다가, 한번 다녔습니다가 되, 되겠습니다. 자, 이 드라, 자, 드람, 이, 아, 말이 자꾸 꼬이네. 자, 이 드라마의 첫 방송일은요, 어, 이 드라마의 첫 방송일은요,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부터 토요일, 일요일 저녁을 책임질 그런 주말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자, 토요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오 분에 방영이 됩니다. 어, 자, 그리고 소개로, 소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사연들을 안고 삼광빌라에 모여든 사람들, 타인이었던 이들이 서로에게, 서로에게 정들고 마음을 열고, 어, 사랑까지의 과정을 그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작, 제, 제작사와 제작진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 제작사가 아까도 말했듯이 에, 총 두 개인데요. 하, 하나의, 하나의 회사는 프로덕션 H, 그리고 하나의 회사는 몬스터 유니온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출연진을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좀 시끄러우셨죠? 죄송합니다. 중간에 좀, 에, 중간에 좀 촬영하는데 사고가 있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출연진을 이어서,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연진은요, 전인화 씨, 정보석 씨, 황신혜 씨, 이장우 씨, 이장우 씨, 그리고 진기주 씨, 그리고 진, 진경 씨, 에, 김선영 씨, 임교진 씨, 이렇게 등등이 나옵니다. 에, 어, 아, 이로써 어, 총정리 끝났습니다. 자, 음, 자, 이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이 드라마가 궁금하다면은, 이 드라마가 궁금하시면 아, 초록 검색창에, 초록 검색창 다들 아시죠? 초록 검색창에 아, 어, 제가 지금 소, 소개를 해드렸던 드라마, 소개해드렸던 드라마 있죠? 오, 오 삼광빌라라고 치시면 기, 기본 정보, 공식 영상, 뭐 어, 출연진, 편성 정보 이런 게 그 쫙 나오니까요. 아, 제작, 제작사 소개, 뭐 어? 어디에서 하는지, 언, 언제, 언제 하는지, 몇 월 며칠에 하는지, 어, 몇, 몇 요일에 하는지, 어, 몇 시 몇 분 몇 초에 하는지 <laughs> 이게 다 나오니까요. 어, 그리고 제작, 제작, 제작사도 나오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 그리고 출연진, 출연진, 출연진들도 어, 초록 검색창에서 오삼광빌라라고 치시면 어, 이게 출연진하고 어, 기본 정보하고 공식 영상하고 편성 정보하고 다 나오니까 다 나오니까 마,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아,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어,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어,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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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하루도 수고하셨고 다음날 하루도 잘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이, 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조회수 좀 팍팍 좀 올려주세요. 이거여도 괜찮으니까. 어, 물론 최대한 그 엄지척, 엄지척이죠. 조, 좋아요. 아, 아, 좋아요를 상당히 많이 에, 조, 좋아요를 상당히 많이 눌러 주, 주셔야 어, 저에게도 큰 도, 힘이 되고 어, 또 많이 그 봐주셔야지 또 제가 큰 힘이 돼서 어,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생생한 정보를 갖고 오겠습니다. 아, 그럼 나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건이었습니다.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 드라마도 이 드라마도 마, 많이 시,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목을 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 삼광빌라입니다.
케이비에스 투에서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부터 방송이 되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토, 토요일, 일요일 주말 드라마를 책임질 그런, 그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이 드라마도 마, 이 드라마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또 어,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드라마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